짠! 앨범깡입니다. 이거는 재현이 앨범이에요. 짠! 아니, 이번에 앨범이 되게 신박하더라고요. 일단 특전은 요 재현이가 왔고요. 어, 예쁘다. 이거는 담임 공구를 사서 받은 특전입니다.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, 그리고 핀버튼 배지. 너무 귀엽죠? 음, 뭐부터 뜯어보지? 일단 제일 큰 거부터 뜯어봅시다. 이거 보이세요? 어, 빛반사. 이 얼굴. <laughs> 웃음만 나온다. 우와, 대박. 이거, 이거 그냥 느와르물 한 편 뚝딱. <laughs> 미쳤다. 앨, 약간 앨범이 아니라 화보집 같은데요? 이 컨셉 사진 보고 되게 당황했던 게 우리 좀 많이 가까워졌나 봐요. <laughs> 가려. <laughs> 이렇게 막 벗고 다니면 좀 곤란하긴 한데. 아, 잘생겼다. 자, 일단 이거 봐볼까요? 요게 뭐지? 티코스터 이런 건가요? 잘 모르겠긴 한데. 그리고 요런 필름 사진. 포카는 헉! 아이고. 이런 빨간 재현이가 나왔습니다. 아, 잘생겼다. 오, 잘생겼다. <laughs> 너무 잘생겼다.
사진들 미친 거 아니에요? 이거 약간 부잣집 도련님. <laughs> 아, 너무 좋다. 이 씨디도 너무 예뻐요. 되게 감성 있어. 너무 예쁜걸? 이 앨범의 총평은 화보집 같다. 약간 매거진인데 재현이밖에 없는. <laughs> 너무 잘생겨서 다른 말이 안 나오긴 하네요. 요 버전 이름이 모르겠고 까볼게요. 제가 보니까 요거를 여기 안에 끼워서 보는 거더라고요. 여기에 아마 요렇게 끼워서 보는 거일 거예요. 요건 힙한 고양이. 냐옹이가 왜 여기 있어? 그리고 포카도 이런 나른한 재현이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런 스티커들. 저는 이런 스티커 진짜 좋아하거든요. 잘 쓸 것 같은데요? 예쁘다. 그리고 폴라로이드. 재현이 손글씨가 적혀있어요. 이거는 가사집이고요. 안에 봐보면 되게 처음 보는 느낌의 앨범이라 음, 신기하다. 이거 약간 그 헐리우드 배우 파파라치 찍힌 것 같지 않아요? 이번 재현이 앨범에서 제 최애곡은 어, 어딨어? 오 번 Completely랑 육 번 이지입니다. 일단 이거 오 번 피아노 선율이 너무 좋아요. 진짜 넘사벽. 그리고 마지막 Keyring 앨범 뜯어보겠습니다. 다들 이 앨범 좋다고 막 극찬을 하시더라고요. 어, 이렇게 열면 재현이가 있어요. 아, 너무 예쁘다.
너무 예쁘다. 이렇게 돌려도 재현이. 여기는 레몬. 너무 예쁜데요? 이게 되게 각 차키나 이런 데 꼽아놓기도 좋을 것 같지 않아요? 너무 예쁘다. 얘랑 필요 없는 거. 재현이 스티커들. 그리고 이거는 손글씨 폴라. 진짜 가득가득 들어있다. <laughs> 그리고 재현이. 아, 예쁘다. 얼굴 진짜 미쳤다. 귀여워. 요게 셀포입니다. 너무 귀엽잖아. 그러니까 얘도 자기가 고양이라는 걸 아, 아는 거지. 재현이도. 근데 이 앨범 진짜 가성비 갑. 앨범을 하나 사면 이렇게 많은 포카들과 이 키링과 폴라까지. 이거 너무 좋잖아. 그 꽃밭에 있는 재현이가 너무 예뻐요. 그리고 너무 예쁘잖아. 이렇게 해서 오늘의 앨범깡은 끝입니다. 바이. 포카는 이렇게 세 개가 나왔습니다. 내가 재현잡이라니. <laughs> 재현밖에 뽑을 수 없다니 너무 좋잖아. 자, 포카 이렇게 나왔고, 이거는 폴라로이드, 얘도 폴라로이드, 스티커 무려 두 개, 이거는 컴포들, 너무 만족스러운 키링, 이렇게나 많은 스티커들이 있고요. 요 필름이랑 코스터도 있습니다. 짠! 뭐가 너무 많잖아. 이거 재현의 축복 아닌가요? 너무 좋아. 이렇게 오늘 재현이 앨범 깡도 마무리입니다. 안녕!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 뒤에다가 컴포즈를 넣어두도록 할게요. 완성!